숫자를 통해서 이제 배우자는 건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이제 숫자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 어떤 걸 쓸 수 있냐 이런 거죠. 여러분들 이거를 오십일의 제곱을 원래는 오십일 곱하기 오십일에서 오십일하고 영 쓴 다음에 어떻게 쓰지? 오십오에다가 이십오 쓰나? 이렇게 되나? 이천육백일인가? 이렇게 쓰나? 맞지? 어, 어, 이거 쓰는 것도 까먹었어요. 이거 왜 쓰는 거지? 자, 근데 이걸 어떻게 하라고? 오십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하자는 거죠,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돼요? 이천 얼마야? 오백에 오십의 제곱이 이천오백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오십 곱하기 일에다가 더하기 일 하자는 겁니다. 그럼 얼마? 이천육백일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앞, 어, 왜 이런 짓을 해요? 앞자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 제곱을 한 게 이게 쉽잖아, 이게. 그렇지? 오십의 제곱 하기 좀 쉽잖아요. 지우야, 그래, 안 그래? 그렇지? 어. 그렇죠? 얘 어떻게 해요? 자, 우리가 팔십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바꾸는 거죠. 그럼 육천사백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팔십 곱하기 일에다 더하기 일이니까 육천사백에 마이너스 백육십 플러스 일로 여러분들 계산할 수 있겠죠, 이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푼다는 겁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할까? 오십 더하기 오, 오십 마이너스 오로 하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빼니까 이천사백칠십오가 된다는 거죠. 이게 다 이해되세요? 음. 얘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은슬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뭘 쓰면 좋을까? 백. 그렇죠. 백 더하기 얼마? 이. 백 더하기 오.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지우도 잘 이해되나요? 그럼 백 곱하기 백이니까 얼마? 만. 더하기 오백, 이백, 칠백에다가 더하기 십. 맞나? 어, 맞네요. 그래서 만 칠백십이다 라는 값이 되겠습니다. 알겠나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시죠? 네. 좋습니다. 다음. 곱셈 공식을 무리수의 계산이라고 되는데 뭐 별건 아니다. 여러분들 유리화 하는 거 전부 다 배우셨죠, 여러분들? 유리화 배웠죠? 유리화 배우셨죠? 네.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똑같습니다. 그냥 앞에 거의 제곱 이 곱하기 이 곱하기 루트 칠 더하기 칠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 더하기 칠 하니까 십일 더하기 사 루트 칠 되는 거고요. 이건 합차 공식이네요. 앞에 거의 제곱 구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정답은 사가 되는 거고, 얘는 앞에 거 하니까 이 더하기 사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에다가 더하기 사가 돼서 얘하고 얘 더하면 육이고 오 루트 이다 라는 값이 되겠죠. 음. 준아 이해되고 있니?
민준아 어때? 괜찮아? 응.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 곱하고 그러면 육 곱하기 십팔이니까 십팔 되네요. 그 다음에 플러스 삼 루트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이가 되고 십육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는 거죠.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똑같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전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모를 유리화하시오라는 말 문제가 있네요. 항상 어떻게 한다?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대되는 거를 반대되는 거를 한번 곱해준다. 분모에. 그럼 분자에도 같은 거를 곱해주고 얘가 앞에 이 마이너스 일 되면서 분모 일이 되고 분자가 루트 이 마이너스 일만 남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얘도 어떻게 되냐면 루트 칠 플러스 루트 삼을 곱하니까 이게 칠 마이너스 삼이거든요. 사가 돼요. 그럼 분자에도 칠, 루트 칠 플러스 루트 삼을 곱하죠. 약분되니까 정답은 루트 칠 더하기 루트 삼이다 라는 게 되겠죠. 되시나요, 은수씨? 자, 다른 분들 어떠십니까? 되십니까? 네. 은슬이가 주인공이야, 알겠지? 은슬이 이해될 때까지 한다, 알겠지? 음. 자, 그 다음에 이 플러스 루트 삼하고 여기 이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하지. 그럼 루트 이에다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지? 얘 얼마? 사 마이너스 삼이니까 얼마? 일. 그냥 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육 이렇게 되는 거지? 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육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니? 응. 야, 다른 애들 이해되고 있냐 얘들아? 지우 괜찮아? 준아 너 어때? 진짜야? 확실해? 아 그럼 여기 야 준아 여기 분모 뭐 곱해야 돼? 이거 대답할 수 있겠지? 분모 뭐 곱해야 돼?
음, 루트 오 플러스.
어 확실히 이해했어. 됐어. 준이 이해했는데 다른 애들 이해 못했다면 여러분들 다 뚝배기가 깨져야겠죠? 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오 마이너스 사니까 분모 일이죠, 그죠? 그럼 분자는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오 플러스 이의 제곱이니까 오 더하기 사 루트 오 더하기 사가 돼서 구 플러스 사 루트 오가 된다라고 여러분들 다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음. 은서 어때? 여기는 좀 쉽니? 어때? 할만해? 아니면 어, 뭐 좀 그래? 어? 좀 그런 게 좀 어려워? 그냥 좀 그렇다는 게 그냥 보통이다? 괜찮다? 이 정도? 할만하다? 음. 개념 익히기 쏙쏙. 오케이. 오, 아, 씨, 끝난 줄 알았는데, 에, 있어 또. 자, 사 번 있고 오 번 있고. 야, 사 번, 오 번만 하면 돼, 얘들아. 알겠지? 좀만 힘내. 알았지? 음, 간다.
간다. 너네는 어떻게 된 거야? 너네 숙제가 늘어난 거야. 알겠지? 니네 수상 앞에 거 안 하는 대신 이거 하는 거야. 알겠어? 김준 왜 표정이 안 좋아? 새끼 그 좀 비난하는 표정으로 날 쳐다보네. 앞으로 나오고 싶나? 은슬이도 수상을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럼 좀 이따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자. 그치? 어. 수상 해본 적 한 번도 없나? 야, 민주, 네가 평가했을 때 수상 난이도, 그 이거 난이도가 십이 있다. 이 난이도가 얼마?
이거요?
어.
삼, 이,
삼, 이? 이, 삼, 이 정도? 수상 아까 그 앞에 거 난이도는?
팔?
그러면 뒤에 거 우리가 새로 푼 거야.
뒤에 거.
어, 우리 아까 내가 너네한테 따로 이 그거 풀라 그랬잖아. 앞에 거 말고.
아, 그건 삼, 이?
그래? 그 정도는 할만하겠냐? 너, 너 생각 어때, 지우야? 앞에 거로 하는 게 좋겠어? 뒤에 걸로 하는 게 좋겠어?
지.
뒤에 거? 준이는?
음, 뭔 말이에요?
자, 수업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자, 여러분들 이거인데요, 여러분들. 이 곱셈 공식의 변형이 뭐냐면 이런 겁니다. 내가 이렇게 두 개 있는 건 이제 이미 외운 상태야. 위에 거. 위에 거 두 개 외웠지, 얘들아? 이 두 개 외웠잖아. 그런데 내가 얘네 둘의 관계를 보고 싶어. 오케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만약에 a 플러스 b의 제곱이 있어. 그럼 내가 얘한테 얼마를 더해줘야 얘가 되냐 이겁니다. 그러면 더하기 얼마? 사 에이비를 해주면 없어지면서 이 에이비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더하기 사 에이비가 있다 이렇게 하는 거 외워주셔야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거는 여러분들 a의 제곱 b제곱을 구하고 싶으면 a 플러스 b제곱과 a 마이너스 b제곱으로 한다면 이걸 다 외우고 있어야 되고, 우리가 얼마를 빼주고 얼마를 더해야 되는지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렇죠? 아주 적재적소로 쓰면 되는 거거든요. 어렵지 않다. 자, 그러면 자, 중요한 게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을 전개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 이가 돼요. 왜요? 이 곱하기 a 곱하기 a분의 일인데 얘 약분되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래가지고 내가 a의 제곱 더하기 이거 구하고 싶으면 넘겨서 마이너스 이 빼주면 돼요. 그 다음에 a에 만약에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제곱을 하시면 a의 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a제곱분의 일이어서 양변에 이거 구하고 싶으면 더하기 이를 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간단하시죠, 여러분들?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걸 구하래요. 그럼 a 더하기 b의 제곱에 얼마? 이 에이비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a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플러스 b제곱에 마이너스 이 에이비가 되면서 A의 제곱 B제곱 나오죠, 여러분들? 그럼 에이비 투비가 얼마야? 삼십육에다가 마이너스 육 빼니까 정답은 삼십 되는 거고요. 얘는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인데 이걸, 이걸, 이거를 물어본 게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 A 플러스 B를 아니까 A 플러스 B의 제곱에다가 얼마 플러스 얼마? 마이너스 사에이비를 해줘야 얘가 나온다는 거야. 혹시 이거 이해되나요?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뭐죠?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죠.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죠. 그럼 얘한테 얼마 더해줘요? 얘한테 사에이비 더해줘야 이거 없어지, 어, 사 마이너스 사에이비 빼줘야 이거 없으면 이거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한테 마이너스 사에이비 빼주면은 얘가 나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세요, 여러분들. 삼십육 마이너스 얼마? 십이 빼서 얼마? 이십사다라는 값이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준아 이해되니? 지우도? 음, 은슬이? 괜찮니? 음. 자, 다음 문제 보시면 이거 여러분들. 이 제곱을 구하고 싶으면 얘를 제곱하면 됩니다. 그럼 x의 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 구니까 얼마? 얘가 칠이다 라고 되는 거고요. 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에다 마이너스 사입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구거든요. 사 빼니까 얘가 뭐다? 오다라고 바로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공식만 구해도 알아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 자, 오 번 넘어갈게요. 자, 이런 게, 이런 거리 있을 때 시어 주어진 식값 구하기라고 되는데 무슨 말인지 자 이제 봅시다, 여러분들. 자, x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얘를 구하고 싶대요. 그렇죠? 일단 어떻게 하냐? 잘 보세요. 이를 넘겨요. x 마이너스 이를 넘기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루트 삼 남잖아. 그래 안 그래? 이 상태에서 제곱을 하는 겁니다. 왜 제곱을 하냐? 앞에 걸 제곱했더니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뒤에 거 제곱하면 얼마? 삼이다 그러면서 루트가 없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루트를 혼자 남겨두는 거예요. 그렇게 제곱하면 루트가 없어지거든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가 얼마야? 삼인데 내가 이 값을 구하고 싶어? 양변에 더하기 이씩 해주는 거니까 정답은 얼마다? 오다라고 되는 거거든요. 얘가 너무 어렵게 써놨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 민준? 루트만 남겨둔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루트만 남겨둔다. 자, 아래에 있는 문제 볼게요, 여러분들. 다음 값을 구하시오. 그래요. 자, 이것도 어떻게 한다? 넘겨. 그럼 x 플러스 일이 루트 오지? 이 상태로 제곱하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얼마다? 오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얼마다? 얘들아? 사다라는 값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가 사니까 얘가 얼마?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가 얼마다? 사니까 얼마? 정답은 일이다 라고 되는 거죠.
지워야 되니? 오케이? 자, 그래서 루트만 남겨두면 제곱하면 루트 없어집니다. 그것 때문에 넘겨서 푸는 거고요. 끝인가? 오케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디까지 숙제가 되냐면 여기까지 숙제가 됩니다. 칠십일 이거까지. 네. 알겠죠? 네. 자, 일단 여기서 정리하고요.